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한 주의 시작과 함께 욥기서 또 시작하고 일에서 삼 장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서도 짧은 책이 아닙니다. 이번 주 토요일까지 쭉 살펴보고 다음 주 화요일까지 살펴보면 총 팔 일간에 걸쳐서 통독을 하면 욥기서를 다 살펴보게 되는데 결코 작지 않은 책이죠. 어, 주제는 아주 단순하지만 내용은 아주 깊고 어, 또 비슷한 내용들이 발견되지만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책이 욥기서입니다. 자, 욥기서 그러면 또 함께 통독하고 또 배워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듯이 욥은 성경 안에서 고, 고난의 대명사죠. 어, 고난. 여러분, 근데 참 우리가 어, 고난과 하나님, 고난과 하나님 어떠세요? 고난과 하나님이 어떻게 두 단어가 잘 어울립니까? 고난과 하나님. 물론 어떤 사람은 조금 고난과 하나님이 어떻게 어울리냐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또 어떤 사람은 긍정할 수도 있고. 근데 만약에 에, 여러분들이 고난과 하나님은 어울리지 않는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하나님은 건강을 주시고 하나님은 축복을 해주시는 분이신데 하나님이 고난을 주신다, 고난과 하나님 그게 어떻게 어울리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 사실 음, 하나님이 만드신 이 창조 세계만을 보더라도 고난과 하나님은 절대 떨어지지 않는 개념입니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이를 출산한다고 하더라도 생명이 태어나는 그런 모든 과정에서는 다 뭐가 있어요? 고난이 있죠. 고통이 있습니다. 하다못해 곤충들 같은 경우에도 해산의 고통을 통해서 생명들을 만들어내고, 인간 같은 경우에도 요즘 뭐 제왕절개를 많이 하는데 제왕절개도 힘들고 아파요. <laughs> 첫 번째 제왕절개보다 두 번째가 훨씬 더 아프다 그러더라고요. 그 제왕절개 끝나고 나면은 이제 수술이 끝나고 나면 그 고통이 막, 막 파도처럼 밀려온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생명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고난은, 고통은 필수인 거예요. 응? 필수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생명의 신비 때문에 예, 생명을 가지죠. 응? 그렇죠? 그, 그러니까 이런 단순히 해산의 고통만이 아니라 우리 인생, 우리 주변의 창조 세계, 질서, 이 모든 것들을 다 보면 늘 생명의 찬, 생명의 신비 안에는 무엇이 있냐면 고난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구원 같은 경우에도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축복이 아니라 예수님의 고난을 통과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에 힘입어서 예수님의 고난의 공로로, 십자가의 공로로 우리가 중생, 새롭게 태어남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도 우리가 성숙하며 자라가는데, 이 야고보서 같은 경우에는 시험이 오면 어떻게 하라고 그래요? 기뻐하라고 그러죠. 왜냐하면 이를 통해서 내가 온전케 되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해요. 결국 우리가 구원을 받고 난 이후에 에, 거룩한 존재로 자라가고 하나님 원하신 모습으로 빚어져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고난을 <laughs> 통과해야, 그래야 아름다운 모습으로 빚어져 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과 고난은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십자가가 복음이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우리의 인생 모든 부분도 고난이 있어야, 고통이 있어야 생명의 신비를 경험할 수 있는 구조예요. 창조 세계도 마찬가지고 영적 세계도 마찬가지고 고난은 절대, 예, 절대 하나님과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 삶에 고난이 오면 어, 이상하게 여기는 게 맞아요? 아니면 고난이 있을 때 뭐 당연한 것까지는 좀 그렇더라도 그러려니 하는 게 맞아요. 어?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좀 이해하는 사람이야 이라면, 예. 인정하기 싫겠지만 사실은 우리 고난이 있고 그러면 그걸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는 건 아직도 내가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증거예요. 음? 고난이 있으면 그 안에서 오히려 우리는 생명의 신비를 바라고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고 기도하는 자리에 나가는 그 성숙함, 그것을 우리는 욥기서를 통해서 차차 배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이야기로 들어가 보시면 여기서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욥에 대한 기본적인 고난이 오기 전에 욥에, 욥에 대한 음, 설명, 간단한 설명인데, 여기 중요한 거는 일 절이죠. 일 절에 보면은 우스, 에돔 땅이에요. 거기 욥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 네 가지로 설명을 하는데, 이 네 가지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완벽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종교적으로 완벽한 사람. 오늘 우리로 얘기를 하면은 뭐 자신의 물질, 에너지 모든 부분에서 다 하나님께 늘 헌신적이고 누구나가 다 공감할 만한, 저 사람은 정말 신실한 사람이라고 얘기할 만한 보증수표, 그게 바로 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살아가고 있는데, 그러면 그 사람은 고난을 당하지 않느냐? <laughs> 그게 아니라는 걸 얘기를 하는, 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런다고 해서 내가 고난의 열애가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예? 왜 그러냐 하면 그 이유가 일 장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보면 만신전 얘기가 나옵니다. 하늘의 신전이 펼쳐지고 하나님께서 보좌에 앉아 계시고 사탄까지 하나님께서 통제 아래 있다라는 영적 세계를 보여주면서 사탄이 나와서 십구 절에 보면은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저 사람이 저렇게 하나님께 열심히 하는 건 뭔가 이렇게 그러면서 이게 약간 참소하는 자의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십이 절에 보니까 그럼 한번 해봐라. 고난을 한번 줘봐라. 내 손에 맡기노라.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은 만신전에서 벌어지는 내기의 욥을 고통을 둘러싼 내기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뭐 기분 나쁠 수, 우린 저 어떻게 보면 기분 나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강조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뭐냐면 우리가 뭔가 열심히 살고 신앙생활을 아주 완벽하게 하더, 하더라도 그거는 나라는 사람의 바운더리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하는 거지, 나라는 사람의 영역을 밖으로 벗어나는 일에 대해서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예? 일단 이거부터 인정하고 시작하는 겁니다. 예? 그런다고 내가 열심히 산다고 해서 내 인생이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가 알 수 없는, 내가 볼 수 없는, 내가 감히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어떤 그런 아주 정말 다른 차원의 세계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어떤 논의가 되는지 나는 모른다는 거예요. 예, 모른다는 거. 그래서 어, 이 결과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보면 욥의 인생 가운데 벌어지게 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욥의 고난, 음? 세 가지의, 여기 보면 브아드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게 뭐, 뭐, 울, 둘레에, 그러니까 울타리 이런 말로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세 개의 울타리를 벗겨냅니다. 첫 번째가 경제적 울타리, 울타리, 그 다음에 건강의 울타리, 사회적 관계의 울, 울타리. 그러니까 결국 사람이 관계 없어지고 건강 잃고 돈 잃고 그러면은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울타리가 다 사라지고 나면 진짜 적신으로 나온 거거든요. 의지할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제 정말 다 잃는 것이죠. 정말 다 잃는 것이죠. 근데 그게 내가 열심히 사는 것과 그리고 내가 경건하게 사는 것과 그렇게 내가 잃는 것은 상관관계가 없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열심히 한다고 뭔가 복을 받고 열심히 안 한다고 이런 모든 사고와 어려움으로부터 고통으로부터 벗어나는 게 아니라는 말이에요. 어, 굉장히 당황스럽긴 하지만은 최근에 보면 여러 가지 많은 뭐 급발진 사고 비슷한 그런 사고들이 있었는데 어, 뭐 운전 미숙일 수도 있고. 근데 저 그 사건들이 이제 보도되고 난 이후에 한 번씩 이제 길거리 가다가 <laughs> 약간 무서운 때가 있어요. 왜냐면은 나는 그러니까 뭐 그냥 인도로 걸어가는데 갑자기 저기서 막 급발진한 차가 나를 치고 지나갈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내가 완벽하게 살아간다고, 완벽한 종교인이 되고 완벽하게 열심히 살아간다고 해서 이러한 사고 혹은 예기치 못한 불청객과 같은 그런 질병 이런 것들이 나를 비켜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삶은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의 부분들이 너무 많고 내가 알 수 없는 영역에서 벌어지는 그 신적 세계 혹은 인간 세계에서 내가 알 수 없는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예? 그걸 이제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보면 그 욥이 음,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십일 절에 보면은 내가 알몸에서 나왔으니까 다 주신 것이 하나님이니까 내가 하나님께 가져가시는 게 맞다. 그러면서 모든 일에 범죄하지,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여 원망하지 아니한다. 그런 얘기가 일 장 이십이 절에 나옵니다.
물론 이제 욥의 모습은 어떻게 보면 좀 바람직한 모습일 수도 있어요. 음? 그, 그러니까 바람직한 모습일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이 모습이 백 퍼센트 맞, 맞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욥기서를 다 읽어보면은 결국 이 얘기는 어떻게 보면은 결국 이 모습이 완전하다고 한다면 그 끝나야죠. 그러면 이 장의 이후에는 뭐 하나님과 사탄의 내기에서 하나님이 이겼다. 그러면서 끝나야죠. 근데 욥은 뭐 사십 장 넘게까지 있거든요. 예? 그러면 욥기서에 뭐 사시면 그, 그 긴 이야기가 왜 필요하냐? 그러니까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슬플 땐 오히려 눈물을 흘리는 게 맞고 억울할 땐 분노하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감정에 대해서 부정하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의 감정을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원치 않는, 그리고 정말 억울한 그런 일이 당했을 때 가슴을 치며 통곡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슬퍼하는 게 맞죠. 예? 막 자기는 무슨 정말 감정이 없는 사람인 양 그렇게 하는 게 반드시 옳은 건 아니에요. 그리고 또 자기 스스로도 그렇고 우리 주변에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그런 일들이 뭐 나쁜 일들이 발생했을 때, 그런 고난의 일들이 발생을 했을 때 이 장 일 절에 십삼 절까지 이 장에서 보면은 두 사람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욥의 아내고 또 한 사람 또 다른 사람들은 욥의 세 친구가 등장을 해요. 근데 욥의 아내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듯이 세계의 악처가 몇 명 있죠. 소크라테스의 와이프랑 그다음에 욥의 <laughs> 와이프. 이 장 십 절 보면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laughs> 근데 어떻게 보면 아 시원하죠. 시원합니다. 차라리 그냥 어떻게 보면 뭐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닌데 <laughs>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예? 그게 이제 정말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laughs> 근데 이게 너무 인간적이죠. 이렇게 해서는 또 안 되고. 그리고 이제 십 절에 보면은, 아니, 십일 절에 보면은 욥의 세 친구들이 등장하는데 이 친구들의 첫 번째 모습이 맞아요. 십삼 절 보면 어, 핵심 구절인데 오늘 밤낮 칠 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한 자가 없더라. 이게 맞아요. 이게 에, 나의 고통이 아니고 다른 사람의 고통이 있을 때 우리는 뭐 저 사람이 뭐 죄를 결국 저 사람이 저렇게 될 것 같았다 라는 말이라든지 아니면 음, 저렇게 저 사람이 큰 일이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잘못한 게 있을 거야 라든지 그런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에 대해서도 그런 생각하지 말고. 어, 물론 이제 저도 인간이다 보니까 어, 뭐 가족이 아프거나 저 스스로가 아프거나 그러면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나 이런 걸 생각을 하거든요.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왜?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그런 생각에 사로잡히지는 마세요. 어, 일단은 모르는 거예요.
내가 모르는 영역이 너무 많아요. 예? 너무 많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저 뭐 둘째 애기도 뭐 좀 아프고 어 뭐 좀 그래요. 그런데 에, 저도 처음에 둘째 애기 아팠을 때 뭐 이거 뭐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나? 뭐 <laughs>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더라고요. 목사인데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어 저는 기도하고 성경 읽고 이렇게 보면서 느, 그다음 기도하면서 나중에 결론을 내린 게 뭐냐 하면 이것과 이건 모르는 부분이에요. 모르는 부분이에요. 함부로 나 스스로에 대해서 판단할 필요가 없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판단하지 않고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더라. 이게 맞아요. 그리고 또 한편 나 스스로는 슬퍼하고 기도하고 그 감정 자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게 바람직한 모습이에요. 이걸 참고 있다고 그게 잘하는 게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바람직한 모습은 오히려 삼 장부터 시작됩니다. 삼 장 보면 삼 장 일 절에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 생애를 저주하며 그 다음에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탄식의 시대를 삼 장에서부터 팍 쏟아냅니다. 그리고 이제 사 장부터 내일부터는 이제 세 친구들이 욥의 이러한 마치 불신앙을 담은 듯한 이런 탄식의 얘기를 듣고 이 친구들이 욥을 공격하기 시작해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전형적인 생각에 욥의 행동이 못마땅한 겁니다. 그러나 사실은 여러분, 무질서와 혼돈이, 혼돈의 마음이 노출되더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감정을 나 혼자 엉뚱한 곳에 푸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푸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크시고 놀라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긍휼과 자비하심이 풍성하신 분이시고 지혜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그걸 다 받으실 수가 있고 그 속에서 우리를 안으시고 새로운 길로 인도하실 수 있는, 그러라고 그런 고난을 주신 게 아니라 고난을 허락하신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걸 들고 고통스러운 마음까지 들고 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걸 보듬어 안으시면서 하나님께서 그 속에서 고통을 통한 새로운 창조를 시작하시는 겁니다. 무질서와 혼돈이 여러분 속에 고통 때문에 찾아오더라도 그걸 하나님께 들고 나가서 그대로 쏟아내시고 그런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심으로써 새로운 탄생의 시작점을 여러분들이 이 욥의 이야기를 통해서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의 결론입니다. 고통은 생존을 의심하게 만들지만 생명은 언제나 고통을 통해 시작된다는 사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음, 욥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아, 이 시작의 이야기에서부터 정말 에, 알지 못하는 그 영역에서의 그 계획과 진행되는 스토리 때문에 욥이 자기가 이해하지 못할 엄청난 고난에 직면하게 되는 그 이야기 처음에 처음 처음 단락부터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가운데 그런 고난이 찾아올 수 있고 또 그러한 고난이 이미 우리가 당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일수록 고통을 통해서 신비롭게 생명을 만들어 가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우리 속에 있는 슬픔, 원망 모든 것 다 사람에게 풀지 않고 하나님께 가져나가서 하나님께 풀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새롭게 하심을 경험하는 그런 귀한 또 인내의 시간들이 되어질 수 있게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